지난 한 주 주식시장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려 열아홉 개나 되는 종목이 폭등했는데요. 오늘 이 현상 뒤에 숨겨진 비밀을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아니, 도대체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시장이 이렇게 들썩였을까요? 자, 바로 그 답을 지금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뭐 한두 종목 올랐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이 기업들, 천일고속부터 현대차까지 정말 이름만 들어도 아는 굵직한 기업들을 포함해서요. 무려 열아홉 개나 되는 기업들이 동시에 급등한 겁니다. 이건 뭐 시장을 그냥 싹쓸이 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딱 일주일 만에 무려 열아홉 개 종목이 이십 퍼센트 넘게 뛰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섹션, 바로 기계의 부상입니다. 시장을 이끈 가장 강력한 테마, 눈치채셨겠지만 바로 에이아이와 로봇이었어요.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그야말로 폭발했다고 할 수 있죠. 이 차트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번 주에 폭등한 주식 세 개 중 하나가 바로 에이아이랑 로봇 관련주였다는 겁니다. 전체 열아홉 개 기업 중에 여섯 개가, 그러니까 거의 삼분의 일이 이 하나의 강력한 테마에 묶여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 기술 랠리를 이끈 주역들을 한번 볼까요? 스맥은 무려 사십팔 퍼센트나 폭등했고요. 우림 피티에스, 로보티즈, 칩스앤미디어 전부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바로 이 기업들이 이번 트렌드의 중심에 있었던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스맥은 스마트팩토리 관련해서, 또 우림 피티에스는 그 유명한 로봇 회사 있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여기에 부품을 공급한다는 소식이 딱 나오니까 주가가 바로 폭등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사업 뉴스가 주가를 끌어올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삼십칠 배. 이 어마어마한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잠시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삼십칠 배라.
네, 정답은 바로 칩스앤미디어의 거래량입니다. 구글의 반도체 공급망에 들어갈 수도 있다. 이 딱 하나의 심지어 추측성 뉴스에 거래량이 무려 삼천칠백 퍼센트, 그러니까 서른일곱 배가 터져버린 겁니다. 와, 이건 뭐 시장의 기대감이라는 게 한번 불붙으면 얼마나 무서운지 정말 제대로 보여주는 예시죠. 자, 그런데 지난주 시장을 뜨겁게 달군 게 이런 미래 기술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아주 익숙한 전통의 강자죠. 바로 자동차 산업에서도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 있었거든요.
이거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자동차 산업의 힘이 에이아이나 로봇 테마에 전혀 뒤지지 않았습니다. 급등한 열아홉 개 종목 중에 여섯 개가 자동차 관련주였는데요. 이게 에이아이 관련주 숫자랑 정확히 똑같아요. 그야말로 쌍벽을 이룬 거죠.
보세요. 현대오토에버가 사십 퍼센트, HL만도는 이십육 퍼센트, 현대차랑 엘지이노텍까지 줄줄이 올랐습니다. 이건 뭐 완성차 업체부터 부품사까지 자동차 섹터 전체가 그냥 쌩쌩 달렸던 한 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동차주들이 왜 이렇게 다 같이 올랐을까요? 핵심 동력은 바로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미국이 한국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내려준다는 소식이 들려온 거죠. 이 뉴스 하나가 현대그룹 전체의 성장 기대감을 확 끌어올렸고 관련주들이 다 같이 날아오른 겁니다.
자, 이제 시장을 움직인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바로 바이오와 제약 분야인데요. 여기서는 정말 발표 하나가 주가를 어떻게 들었다 놨다 하는지 아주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헬스케어 분야의 스타들도 한번 만나볼까요? 인벤티지랩, 와, 사십일 퍼센트나 급등했고요. 뉴로핏, 삼성 에피스 홀딩스도 나란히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인벤티지랩을 한번 볼게요. 이 회사가 오랫동안 효과가 지속되는 의료용 대마 주사제를 개발하고 있었는데 전임상 시험에서 결과가 좋게 나왔다고 발표를 한 거예요. 바로 그 직후에 주가가 폭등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알앤디 과정에서 나오는 긍정적인 소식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호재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뉴로핏의 경우는 또 좀 다릅니다. 여기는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글로벌 빅파마랑 곧 공동 연구를 할 것 같다는 기대감, 바로 이 기대감 하나만으로 주가가 올랐어요. 왜냐하면 이런 큰 회사와의 협업이 곧 그 회사의 기술력을 인정해주는 셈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시장의 움직임들, 여기서 우리가 뭘 배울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지난주에 이 폭등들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죠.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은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시장의 대세가 됐고요. 관세 같은 거시적인 뉴스가 나오면 산업 전체가 들썩입니다. 바이오는 알앤디 결과 하나에 울고 웃고요. 심지어 비에이치아이의 경우처럼 엔비디아 씨이오의 원자력 관련 발언 한마디가 관련주 전체를 움직이기도 하잖아요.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 모든 내용을 분석해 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내용은 시장에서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났는지 이해를 돕기 위한 참고 자료일 뿐 절대로 투자 추천이나 조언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에이아이나 로봇 같은 기술주들이 이렇게 시장 전체를 이끌어가는 강력한 랠리. 과연 이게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아니면 시장의 새로운 표준, 뉴 노멀이 되는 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시장을 지켜보면서 함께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